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네, 일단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부터 제가 수업 영상을 오늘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해서 총 2번 영상을 올릴 건데요. 오늘 볼 영상은 일반각과 호도법 개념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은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오늘 남은 수업 시간엔 그 교과서에 있는 유제 문제를 푸시고, 제가 다음 시간 영상에는 그 유제 문제들을 풀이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65쪽을 펴보시고 화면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단원 이름이 지금 일반각과 호도법인데요. 각이라는 개념이 먼저 나오게 됩니다. 각. 각이라는 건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 어떤 고정되어 있는 OX라는 반직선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반직선과 그리고 OP라는 반직선이 만나서 생기게 되는 도형인데, 여기서 이 OP라는 이 직선이 이 OX라는 고정되어 있는 이 위치에서 회전한 양, 회전한 만큼을 그것을 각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방향을 플러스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이쪽 방향을 음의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이 OX라는 선을 뭐라고 부르냐면 시초선이라고 부릅니다. OX라는 반직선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OP라는 선, 즉 반직선은 움직이게 되는데요. 회전한 만큼 움직이게 되니까요. 그 선을, 반직선을 동경이라고 합니다. 동경. 그래서 각은 시초선과 동경이 만나서 생기는 도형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시초선의 위치에서 동경이 움직인 만큼의 양을 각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냐면, 이렇게 해서 OX라는 시초선과 OP라는 동경이 만나서 생기는 이쪽을 45도라고 했을 때 이것을 양의 방향으로 45도만큼 회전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떤 내용이 또 나오게 되냐면, 그래서 또 시초선과 동경이 만나서 생기는 각도가 30도라고 한번 해봅시다. 30도. 그럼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 각이 회전하는 방향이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생기는 30도는 양의 방향으로 30도만큼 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30도만큼 회전했다고 볼 수 있지만, 아까 말했듯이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생기는 이 음의 방향에서 회전한 이 양은 얼마나 될까요? 그렇죠. 그 총 우리가 한 바퀴 돈다고 하면 360도이기 때문에 이쪽 방향은 마이너스 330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볼게요. OX라는 시초선과 OP라는 동경이 이만큼 똑같이 30도만큼 회전된 게 아니라 이번에는 시계 반대 방향, 양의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돌고 여기까지 또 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각도를 뭐라고 부를 수 있냐면, 그죠? 한 바퀴 돌고 30도 더만큼 갔으니까 390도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동경의 위치 하나만으로 각이 여러 가지가 표현이 되는데, 이것을 표현하는 개념으로 일반각이라고 표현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위에 있는 이 OP라는 동경이 나타내는 각도들을 이 일반각으로 한 가지의 표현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만드냐? 지금 보시면 360도만큼 회전한 건 원래 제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사실 이 OP 동경의 위치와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되냐면 360도에서 n번만큼, 여기서 n은 정수를 의미합니다. 정수만큼 회전한다 라는 거는 원래 제자리로 돌아오니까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거와 플러스 나머지 알파도, 그래서 이것을 바로 일반각의 표현이라고 합니다. 일반각의 표현. 동경이 음의 방향이든 양의 방향이든 정수만큼 회전한 건 동경 위치에 의미가 없고 뒤에 있는 이 알파도만 더해주게 되면 일반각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390도라는 거를 일반각의 표현을 나타낸다면, 그쵸, 360도만큼 몇 번 회전했나요? 그쵸, 양의 방향으로 한 번, 그리고 더하기 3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330도는, 그죠? 360도를 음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한 번 회전하고 다시 30도를 더해버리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 알파도는 항상 동일하게 됩니다. 동경이 똑같은 위치라면요.
네, 그래서 이 내용을 교과서를 통해서 다시 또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교과서 65쪽입니다. 여기 네모 박스를 쳐둘 건데요. 여기 중간에 시초선이라는 개념이 써 있고 여기 동경도 써 있어요. 여기다 네모 박스를 쳐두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그려서 설명했던 시초선과 동경, 그리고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리고 66쪽으로 가보시면 여기 중간에 일반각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여기 일반각에도 네모 쳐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줄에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 그리고 n은 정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일반각의 식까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통 알파도는 0도 이상 360도 미만 이것을 택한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일반각을 통해서 또 어떤 것들을 알 수 있냐면 66쪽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요. 여기 좌표 평면을 보시면 돼요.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각의 이름을 정해지게 되는데, 여기 지금 X축 있죠. X축의 오른쪽으로 양의 방향으로 해당되어 있는 이 반직선을 시초선이라 생각하면 돼요. 시초선. 네. X축의 양의 방향을 시초선이라 생각해보면 동경의 위치에 따라 동경이 만약에 1사분면에 있다면 이 각도를 제1사분면의 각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OP 2사분면에 있다면 제2사분면의 각, 만약에 여기 제3사분면에 동경이 있다면 제3사분면의 각, 4사분면에 있다면 제4사분면의 각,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했던 일반각의 표현을 알아야지만 이 몇 사분면의 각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각도가 400도라고 주어졌어요. 이 400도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일까요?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먼저 일반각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400도는 400도에서 이 알파라는 각도가 무엇인지를요. 그러면 400도는 우리가 그렇죠, 360도라는 것을 몇 번 곱하면 될까요? 먼저 한 번 회전해야 알파도가 나오겠죠. 그래서 한 번 회전하고 더하기 40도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40도가 좌표 평면에서 어디에 해당되냐면 1사분면에 해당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좌표 평면은 한 4분면마다 90도이기 때문에 1사분면에서 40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제1사분면의 각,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다시 66쪽 오셔서 네, 여기 밑줄 쳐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네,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을 각각 제1사분면의 각, 제2사분면의 각, 제3사분면의 각, 제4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조그만 것이 여기 보시면 여기 네, 동경 OP가 좌표축 위에 있을 수 있겠죠. Y축의 양의 방향일 수도 있고 X축의 음의 방향 또는 Y축의 음의 방향일 수 있지만요. 그때 각은 제 어떤 사분면의 각이라고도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각이 뭐 90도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 사분면의 각에서요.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셨으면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개념은 우리가 각도를 표현할 때 흔히 뭐 30도, 뭐 45도, 60도 뭐 이런 식으로 등등등 이 도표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도표시를 사용하는 방법을 60분법이라고 해요. 어떻게 표현이 된 거냐면 원이 있을 때 이 원의 둘레를 총 360등분을 해서 360등분을 해서 굉장히 잘게 되겠죠. 이렇게 360도를 360등분을 하면 이때 생기는 이 중심각의 크기를 1도라고 할 수 있겠죠. 1도. 360도에서 360등분을 했으니까요. 좀 크게 그려볼게요. 이거 원을 이렇게 해서 원을 이렇게 그리고 모든 호를 360등분 했을 때 하나 생기는 이 중심각을 1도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60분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단원이 지금 일반각과 호도법에서 이제 이번 호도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호도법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호도법은 뭐냐? 각도를 호의 길이로 정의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에 아마 호도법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럼 제가 지금 설명하는 부분만 딱 하나 기억해 두시면 호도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반지름이 1인 원을 하나 생각해 보세요. 반지름이 1인 원인데 이 호의 길이, 즉 이 원의 둘레를 한번 구해 볼 겁니다. 원주가 되겠죠, 원주. 자, 그럼 반지름의 그 원주의 길이는 그쵸, 2파이 r이니까요. 2파이 r은 r이 1이니까 2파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보라 색깔로 표현한 이 길이가 2파이가 되겠죠. 이 길이를 이용해서 각도를 정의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만큼 회전했다고 쳤을 때 한 바퀴 회전한 거잖아요. 이게 몇 도예요? 60분법에서. 그쵸? 60분법으로 나타낸다면 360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360도는 각도의 표시고 2파이는 사실 실수예요. 자, 호의 길이로 정의한다고 했는데 실수로 정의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왜냐면 호의 길이는 실수니까요. 그래서 양변을 2파이로 나눠볼 겁니다. 그러면 그쵸, 좌변은 1이 나올 거고요. 2파이로 나눴으니까. 그리고 네, 2파이분의 360도 이런 식으로 돼요. 자, 물론 여기서 2와 360도는 전혀 다른 단위긴 하지만 그냥 나눈다고 쳤을 때 파이분의 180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이때 이 파이분의 180도 여기 지금 1 나오잖아요. 1엔 단위는 라디안이라고 합니다. 호도법의 단위이기도 해요. 근데 많이 생략합니다. 생략. 그래서 실수 1이라는 각의 크기는 파이분의 180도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건 이것만 기억해 두면 전혀 저 밑에 있는 파이분의 180도 같이 어려운 모양은 외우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저기 첫 번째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요. 반지름이 1인 원의 둘레를 구해서 그때 중심각이 360도니까 한 바퀴 도니까요. 그래서 2파이는 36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얘를 1도는 몇 라디안인가 계산을 한다고 하면 양변을 360도로 나눠주면 되겠죠. 양변을 360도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그쵸, 360도분의 2파이가 될 거고, 그리고 그냥 숫자를 나눈다고 쳐보면 그쵸, 180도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는 단위가 라디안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1도는 180도분의 파이 라디안, 그리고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도 이렇게 표현이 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여기 2파이는 360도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교과서 여기 몇 쪽이냐면 67쪽을 펴보세요. 67쪽.
67쪽에 와보시면 여기 노란색 박스가 있죠. 여기 별표 5개를 쳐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호도법과 60분법. 여기 있지만 여기 여러분들 뭘 쓰냐면, 그쵸, 2파이는 360도다. 이것만 기억을 해두면 저기 오른쪽 왼쪽에 있는 이 두 식은 저절로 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라디안은 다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또 각도들이 나오게 되냐면 여기 4분의 파이라는 게 있어요. 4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이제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실수죠. 라디안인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60분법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아까 제가 2파이는 360도라고 했었죠. 그러면 파이는 180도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파이 자리에다가 180도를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4분의 180도가 돼서 45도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파이라는 건 180도구나, 이것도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호도법으로 나와 있는 각도들을 쉽게 다시 60분법으로 고쳐낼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보시면 여기 68쪽이에요. 호도법도 마찬가지로 일반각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왜냐면 여기 동경 위치에 따라서 어차피 30도, 360도만큼 회전한 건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데, 아까 그 360도는 그쵸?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가 실제로 그 60분법에 해당되는 일반각의 표현이었어요. 근데 이 360도를 우리 라디안 표현으로 고쳐낸다면 2파이가 되겠죠? 2파이가 될 거고, 그 알파도는 그죠? 실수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냥 세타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을 이용하면 여기 밑줄 칠게요. 2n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 보이시죠? 2파이 곱하기 n이니까 2n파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고, 세타는 실수 라디안을 표현하는 일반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2파이만큼 n번 회전하고 그 다음에 세타만큼 회전한 일반각의 크기가 이 호도법에 대한 일반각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그 제 1사분면의 각 이것도 했었잖아요. 이것도 하나 한번 해보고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만약에 7분의 11파이가 있어요. 아니다, 이거 너무 어렵다. 7분의 11파이 말고 4분의 5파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라디안으로 표현되는, 이 호도법으로 표현되는 이 각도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일까요? 제 몇 사분면의 각.
좌표 평면을 먼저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면 좀 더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까 제가 말했듯이 한 사분면의 각도는 90도입니다. 자, 그럼 90도는 몇 파일까요? 2파이가 3이 6도니까, 그쵸? 2분의 그 90도는 4를 나누면 되니까 2분의 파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쵸, 여기까지 2, 4분면까지 간다면 이땐 파이가 될 거고, 4분의 5파이는 파이에서 4분의 파이만큼 더해지죠. 그러면 그쵸, 파이에서 4분의 파이만큼 더하니까 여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 3, 4분면에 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2분의 파이만큼 회전했을 때 4분면이 바뀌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 호도법 나타내는 이 각을 2분의 파이만큼 계속 끊어서 생각을 하시면 좀 더 빠르게 제 몇 사분면의 각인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그 2분의 파이 그리고 2파이라는 각도들을 계속 조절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마지막 개념을 해볼 건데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교과서는 69쪽입니다. 네, 여기 노란색 박스가 있는데 여기 별표는 10개 쳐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인데요. 이거는 사실 좀 암기가 좀 필요합니다. 네, 암기하셔야 되겠고, 식을 살펴보겠습니다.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표현합니다. L로 많이 표현하고 호의 길이 L이고요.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를 R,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 근데 여기서는 이 세타는 호도법으로 나와 있는 세타입니다. 실수인 거예요, 실수. 자, 그러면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R 세타입니다. L은 R 세타, L은 R 세타. 계속 입으로 계속 부르시면서 계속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은 R 세타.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 호도법으로 나타내는 이 각을 곱하면 호의 길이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 넓이입니다. 부채꼴의 넓이는 S는 2분의 1 RL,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이 L은 R세타와 이 S는 2분의 1 RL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2번 동그라미에 2분의 1 R제곱 세타가 있죠? 이것은 여기 L에다가 L 자리에 여기 지금 L은 R세타라고 우리 해놨으니까 이것을 대입한 겁니다. 대입.
대입해보면 2분의 1에 R이 두 번 있으니까 R제곱 그다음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L은 R세타와 S는 2분의 1 RL 이 두 가지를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에서 어떤 요소들이 나오는지를 보고 이 둘 중에 어떤 공식을 사용해야 되는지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개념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남은 시간에는 여기 교과서 65부터 69쪽까지 있는 유제 문제들 1번부터 몇 번까지 있냐면 네, 7번까지 있습니다. 7번까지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다음 수업 시간까지 또 풀어주시면 되니까요. 제가 다음 시간 영상에는 이 문제 풀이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 자습 시간에 질문하려고 했던 친구도 있었을 텐데 제가 여기 지금 번호를 하나 써둘게요. 010-2314-9460. 수학 자습 시간이나 또는 일반 뭐 학교에서 계실 때나 아니면 여러분들 질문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 제 번호로 문자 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카톡 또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다음 시간에 수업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